문재인 정부가 백 대 국정과제를 발표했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이 여야 지도부와 첫 만남을 가졌습니다. 오늘의 일 분 뉴스입니다. 국정기획위는 문재인 정부를 국민의 시대로 규정하고 향후 오 년을 국민주권 시대로 명명했습니다. 또 문재인 정부의 국정운영 오 개년 계획을 발표하는 한편 이를 위한 오 대 국정목표와 백 대 국정과제 등을 제시했습니다. 무엇보다 정부는 집권 초기에 재벌 문제 해결과 경제 민주화에 집중할 계획입니다. 문재인 정부가 지향하는 더불어 사는 경제 핵심은 소득주도 성장과 활력이 넘치는 공정경제입니다. 한편 이 자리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촛불혁명의 정신을 이을 것이라고 천명하며 속도감 있게 실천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은 여야 대표들과 청와대 오찬을 진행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문 대통령은 대선이라는 큰 강을 건넜으니 뗏목은 이제 잊어버리자며 추경안 처리를 호소했습니다. 또 야당이 반발하고 있는 최저임금 인상과 사드 배치, 장관 인사 등에 대해서도 정부 입장을 설명했습니다. 한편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참석하지 않았습니다. 일 분입니다.